안녕하세요. 뮤지컬 평론가 원종원입니다. 올여름은 유난히 웹툰 뮤지컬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웹툰의 주 독자층을 겨냥한 20, 30대 청춘극부터 기발한 상상력을 더한 판타지 장르까지 음악, 연기, 무대 등이 결합된 종합 공연 예술로 새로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원종원의 뜨거운 시선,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누구나의 추억 속에 있을 법한 흐뭇한 성장 스토리 뮤지컬 찌질의 역사입니다. 대학 시절 함께 어울려 다니는 것만으로도 즐겁고 새로웠던 단짝 친구. 34살이 된 민기와 기혁, 광재, 그리고 준석은 멋진 남자로 성장하기 전에 화려한 연애담을 간직하고 있는데요. 평생 철들지 못하는 수컷들의 파란만장한 청춘 사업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스타하러 갈래? 아직도 스타 하는 사람 있냐? 여기. 나 요즘 대퇴를 하거든. 야, 너 그거 기억나냐?
뮤지컬 찌질의 역사의 첫 번째 뜨거운 매력은 웹툰을 원작으로 한 뮤지컬입니다. 현대 문화산업에서 웹툰은 인기 높은 원소스 멀티유즈의 단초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뮤지컬 찌질의 역사는 다방면에서 활약 중인 인기 만화 작가 김풍이 연재했던 동명 타이틀의 웹툰이 시발점이 됐습니다. 이런 콘텐츠의 가장 큰 매력은 익숙하지만 새롭고 잘 알고 있지만 또다시 재미있는 기발한 발상의 전환에서 출발한다는 건데요. 이미 흥행과 재미가 검증된 원소스의 문화상품을 소재로 한 무대는 적어도 작품의 만족도에 대한 소비자의 우려를 경감시켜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원작의 힘이 곧 브랜드 가치가 되는 구조인 셈인데요. 찌질의 역사도 마찬가지죠. 인기 웹툰의 이야기에 왕년의 히트 가요를 버무리는 주크박스 뮤지컬의 형식적 재미를 더했고, 덕분에 무대는 무척이나 익숙하면서도 독특하고 매력적인 재미를 담고 있습니다.
내가 받은 건 그냥 내가 가질게.
네가 준 게 어떤 건지 헷갈리니까. 잠깐만, 내가 사준 구두값이 38만원짜리. 그래도 만나는 동안 커피값은 서로가 거의 다 냈으니까 28, 98, 아 28만원. 그러면 토탈 한 10만원 정도 손해본 건가? 아니야, 잠깐만, 저번에 티셔츠 하나 선물 받은 거 있었다. 그래, 그럼 토탈 한 5만원 정도 손해본 거네. 좋아, 나쁘지 않은 결과야.
뮤지컬 찌질의 역사의 두 번째 뜨거운 매력은 풋풋한 배우들의 호연입니다. 이 작품의 가장 큰 매력은 풋풋한 청춘들이 겪는 성장 스토리를 배우들이 잘 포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성장 스토리를 대표하는 명품 소극장 뮤지컬이라 할 수 있을 만큼 매력적인 완성도를 선보이는데요.
난 오늘도 너에게 마음으로 말하지, 사랑해 한마디. 난 언제나 너에게 사랑의 노래를 하지. 너만이 들을 수 있는 목소리로.
국민대표 찌질남 민기 역으로는 박시환과 박정원, 강영석이, 우유부단한 기혁 역으로는 송광일과 이휘종이 등장하고, 철부지 광재 역으로는 박수현과 황호진이, 자신의 연애에 있어서는 소극적이고 답답한 준석 역으로는 윤석현과 손유동이 좋은 연기를 선보입니다. 사총사의 청춘 속 연인으로는 김히어라와 정재은, 그리고 허민진과 박란주가 출연하는데요. 소극장 뮤지컬에서 멀티맨의 재미를 만나는 건 비교적 흔한 일이지만 멀티우먼을 만나는 것은 이색적이어서 별스러운 재미를 선사합니다.
나를 설득하려고 애쓰던 네가 애처로워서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지. 이해하는 척 했던 것뿐이야. 애써 널 잡으려고 하진 않았어. 너의 관심 밖에 내가 있는 걸 알아. 태연한 척하면서 참는 것뿐이야. 화도 내고 싶지만 그래도 널 사랑했기에 난 널 이해하려고 난 지금 고민 중이야.
뮤지컬 찌질의 역사에 놓칠 수 없는 뜨거운 일부는 사총사의 연애담이 마치 영화 속 교차 편집처럼 전개되는 순간인데요. 네 친구의 사연이 기묘하게 얽히고 설키면서 이야기를 즐기는 재미를 효과적으로 묘사해냅니다.
충분히 사랑했죠. 추억은 추억일 때 아름답겠죠. 언제쯤 사랑을 다 알까요? 언제쯤 세상을 다 알까요? 얼마나 살아봐야 알까요? 정말 그런 날이 올까요? 아직도 많은 날이 남았죠. 난 다시 누군가를 사랑할 테죠. 알 수 없는 인생이라 더욱 아름답죠. 언젠간 내 사랑을 찾겠죠. 언젠간 내 인생도 웃겠죠. 그렇게 기대하며 살겠죠. 그런대로 괜찮아요. 아직도 많은 날이 남았죠. 난 다시 누군가를 사랑할 테죠. 알 수 없는 인생이라 더욱 아름답죠.
뮤지컬 찌질의 역사에 대한 제 별점은 4개입니다. 청춘 군상의 사랑 이야기가 알콩달콩하게 전개되며 성장 스토리의 재미를 쏠쏠하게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뜨거운 입술이 너의 부드러운 입술에 닿길 원해. 내 사랑이 너의 가슴에 전해지도록.
아직도 나의 마음을 모르고 있었다면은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
널 사랑하겠어.
언제까지나
널 사랑하겠어.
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
스트리트 파이팅이라고 들어봤냐? 아유, 어떻게. 안녕하세요. 봐봐, 집중해, 집중, 자식아. 내가 왼손으로 끝내줄게, 너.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씨.
최용수 재기전이 언제냐?
다음 달 5일.
그거 내가 나가자.
뭐?
체육관 대표로 내가 나간다고.
무슨 소리야? 야, 내가 대표로 결정된 게 언젠데. 나 연습하는 거 안 보이냐?
아, 좀 나도 인정 좀 받자 이번 기회에.
사람으로 만나는 공연 정연주의 뜨거운 인터뷰. 오늘은요, 대학로의 화제 연극입니다. 샌드백의 새 주인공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세요. 와, 지금 저희가 앉아있는 곳이 복싱 체육관인 거죠?
네, 맞아요.
네.
와, 이 공간도 공간이지만 각자 세 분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연극 샌드백에서 박준수 역할을 맡은 김태민이라고 합니다.
네, 태민 씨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극 샌드백에서 박호철 역할을 맡은 배우 이준혁입니다.
네, 저는 개만도 역할을 맡은 김지훈입니다.
이름이 뭐라고요?
개만도요.
아, 개만두?
개만도.
개만도.
네.
아, 만도 씨.
김지훈입니다. 네.
예. 우리 태민 씨가 맡은 역할이 준수.
예. 네, 준수 역할입니다.
예, 어떤 역할인지 역할도 좀 소개를 해주시죠.
그냥 간단하게 말하자면은 그 호철이 형 동생이고요. 저는 우리 형밖에 모르는, 예, 바보.
형바라기.
예, 형바라기 박준수입니다.
네.
네.
되게 선선하게 생기긴 하셨어요.
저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에 비해서 우리 호철 씨, 예, 호철이 역을 맡으신, 예.
네. 호철이라는 인물은 전설의 주먹 짱이라고도 해요. 짱인데 대부분 일반적으로 짱이라고 하면 되게 무게감 있고 말 없고 조용하고 그것까지는 맞는데 굉장히 양아치적인 면이 좀 있죠.
네. 아, 스스로 양아치.
네, <laughs> 네, 그런 인물이에요.
<laughs> 아, 예. 이렇게 두 분이
형제.
형제입니다. 네.
형제이시고, 우리 개만도 역할에 우리 지훈 씨는요?
네. 만도는 이제 호철만큼의 전설은 없지만 그래도 주먹장 정도는 했던 호철의 친구이자 그리고 같은 복싱장의 동료고 이제 만도보다, 아니, 호철보다 더 양아치스러웠지만 복싱을 시작한 후로 이제 좀 개과천선하는, 네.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다시 또 변화하게 되는 그런 인물입니다.
네. 아니, 계속 세 분의 역할 이야기만 들으면, 그리고 또 제목조차 샌드백이다 보니 영화 챔피언도 좀 생각이 나고요.
네.
약간 복싱에 목숨을 거는 남자들의 진한 우정 이야기, 이 정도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연극 샌드백 어떤 연극인지 우리 개만도
음.
네.
<laughs> 지훈 배우님께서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이제 스포츠물일 거라고 많이들 이제 상상을 하시기가 쉬운데, 네, 스포츠물인 건 맞지만 이 세 남자가 복싱으로 얽혀져서 서로 간의 우애를 다지다가 너 어디가 어디가?
네.
아, 네 편한 것만 하지 말고 좀.
12시! 이건 데이트하자는 거네.
아니야. 이거 너랑 사귀자는 거야. 이게 왜 사귀자는 거야? 이건 너랑 시작하고 싶다는 뜻이야. 어? 이리 와봐. 준수야, 여자들 말을 그냥 곧이곧대로 들으면 안 돼. 거기 숨겨진 암호가 있단 말이야. 이건 12이 아니야. 이건 1, 2야. 너 1, 2 영어로 해봐.
1, 2.
너 복싱 시작할 때 뭐부터 시작해? 1, 2! 축하한다. 원래 돈이라는 게 생물이어서 시간이 지나면 막 불어나거든. 그러니까 더 불어나기 전에 네가 갚아야 돼.
그 새끼가 빌린 돈을 내가 왜 갚냐?
너 가족이니까 형제.
아닌데? 가족 아니야? 그 새끼랑 나 인연 끊었어. 형제 아니야? 남이야? 됐지?
야, 형제 관계가 무슨 서른도 가리마처럼 그렇게 명확하게 쫙 갈라지는 거냐? 그러면 세상에 맺어질 인연이 어딨냐?
시나리오였던 것을 연극화하셨다는 설명을 들었어요.
네.
예, 어떤 배경이, 탄생 배경이 있는지 우리 형께서, 호철 씨가 <laughs> 좀 소개해 주시면요.
아, 이 작가님께서 영화 시나리오를 원래 쓰셨다고 했는데 30분 정도짜리. 근데 이거를, 네, 뭐 독립영화식이겠죠.
단편 영화로? 아, 네네.
근데 이거를 무대화 시키려고 하다 보니 아무래도 이 영상 매체와 무대라고는 좀 무대에선 제약이 많고 하다 보니 표현됨에 있어서 좀 제한이 많잖아요. 그런 그 좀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왜 웃으세요?
아니, 한참 얘기하다가
왜 말을 해야지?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뭐라고 해야 되지라고 하니까. 말대로 작가님께서 원래는 단편 영화로 구상하셨던 시나리오를 저희 연출님이 이걸 연극으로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제안을 해서 이제 연극화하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영화적인 느낌이 많이 남아있지 않는가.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깔끔하다.
우와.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야 되는데.
네, 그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잖아요.
맞아.
정리가 되네요?
네.
예. 아, 근데 좋은 사람 냄새 나고 상남자스러운 상남자는 아니에요?
좋은 친구예요. 네. 네. 아, 상남자는 아니에요. 네. 호철이가 상남자인데, 네.
상남자하고는 거리가 좀 멉니다.
아, 그래요?
네.
굉장히 대비되는 관계인 거죠.
오. 네. 호철과 대비되는 만도.
네.
예전 그 비트의 영화에 나오는 전형적으로 그 임창정과 그 정우성의 그 배우들이 맡았던 역할의 그런.
예. 스스로 정우성임을.
아, 아니요, 아니요. 전혀. 그렇게 했으면 저는 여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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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대학로의 정우성.
아, 예.
아이고, 큰일 날.
두 형들 노는 거 보니까 어때요, 지금?
저는 항상 재밌습니다.
<laughs> 지금 나 얼어있지?
네, 얼어있어요. 네, 지금. <laughs>
준수?
샌드백 대신 너를 매달아 놓을 거야.
아, 여기 분위기 이렇구나. <laughs> 처음 그 대본을 받아들고 어떤 느낌이었을지 좀 궁금해요.
저는 솔직히 처음 대본 읽고 제가 참 좋아하는 장르의 연극이었고요.
네.
그리고 엔딩이 참 제가 정말 좋아하는 엔딩이었고, 근데 막상 공연 올리다 보니까 항상 이제 공연이 끝나고 나면은 다른 공연 했을 때는 막, 신나서 갔는데 항상 이렇게 뭔가 기분이 우울하고.
네. 이거 스포 아닙니까? 스포.
스포는 아닙니다. 근데 샌드백은 재미와
<laughs>
감동은 없지만 그래도
네.
감동이 있을 수도 있지.
감동이 있죠. 근데 이제 공연을 보고 난 사람들은 엄청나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냥 제 지인들도 보러 오면요, 각자 성격에 따라서 그 인물들을 보는 시점이 다 달라요. 근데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저도 한번 계속 생각하게 되고.
우리 준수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복싱을 하지는 않는 걸로 나오는데, 예, 형들 몸 만드는 거 좀 도와주셨어요?
예, 예. 사실 제가 운동을 형들을 잡아주고 한 게 아니라 형들 스스로가 이 작품에 올인하고 있는 게 있어서요.
네. 네.
복싱장에서도 먼저 나오셔서 운동 정말 열심히 하시고.
실제 복싱 연습 좀 하신 거예요?
그럼요.
아니, 이 친구는 또 원래 복싱 오래 했어요.
네, 많이 했죠.
아, 진짜? 우리
네.
예.
준혁 씨는요?
근데 그걸 모르고 또 캐스팅을 했더라고요. <laughs> 아니, 하고 나서,
<laughs> 아, 그것조차 모르고.
네, 저희는 알고 한 줄 알았는데,
예. 저는 당연히 알고, 너 근데 나 복싱한 거 알고 캐스팅한 거야 그랬더니 전혀 몰랐다고.
예, 예.
그래?
여기 제작사나 대표님이 되게 아니하시네요.
아. <laughs>
<laughs> 줄넘기도 그렇고 이런 합을 맞추는 것도 그렇고 배우들 간의 연습은 얼마나 하신 거예요?
지금도 계속 하고 있으니까.
네, 매일매일 하고 있어요.
공연하기 전에도 그걸로 몸 풀고, 뭐 자기들 이제는 스스로 해야겠지만, 연습할 때는
연습 기간은, 네.
예.
계속 했으니까, 체육관을 가서 또 하고 했으니까.
여러 페어가 있잖아요. 우리 실제로 복싱을 하지 않는 태민 씨가 보기에는 어떤 분이 가장 선수스러운지.
네네. 이거는 아마 지금 배우들도 어허.
준혁 배우님 빼고.
아, 준혁이 빼고?
<laughs> 빼자고, 빼자고.
근데
응.
그러면은 조금 욕심이 좀 나네요.
욕심도
<laughs> 야, 솔직하게 얘기해.
저는, 예, 지훈이 형이요.
네. 아, 예.
사실 지훈이 형이랑 <laughs>
빰빠밤 챔피언 등극하신 거야, 지금.
야, 호중이 형 정말 어렸을 텐데.
호중이 형이랑 이제 있는데, 네,
예. 갑자기 왜 이렇게 거드시는지 모르겠어요.
아, 예, 저도 모르게 뭐.
아니, 늘어가는 모습을 제가 봐왔기 때문에, 네, 사실상 똑같아요.
네, 네.
잘합니다.
형들한테 되게 많이 이렇게 좀 눌림을 받으시나 봐요.
아, 전혀요. 왜 그런 연출을 네가 만드는 거야?
전혀요.
저라는 사람 원래 눈치를 자주 보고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이 남자 배우들이 셋이 혹은 6명이서 이렇게 좀 호흡을 맞추다 보면 여배우가 한 명도 없는 그런 연습 공간에 뭔가 좀 특이한 점들이 있지 않을까. 어떤 좀 남자 배우들만 있어서 좋은 점 혹은 나쁜 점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스파링을 하기 때문에 몸도 많이 풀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냥 훌러덩훌러덩 거침없이 벗어 던지고 운동하는 거 그런 거 눈치 안 보고 할 수 있고, 말하는 것도 이제 여자 배우님들이 계시면은 뭔가 좀 가려가면서 할 텐데 이제 저희는 그럼 당연하죠.
네. 네, 네. 진짜요?
저는 똑같이 하는데요, 배우랑 남자
그래요?
그럼 왜 다르게 하지?
왜 다 가려가면서 해야 돼?
이미지.
좀 다른가 너는?
아, 이미지 관리하는 거야?
네, 그럼요.
뭔가 형들한테 당해.
착한 준수. 네.
아무래도 좀 거칠죠.
아, 거칠어요.
네, 거칠고 칙칙하고 어둡고 되게 좀 그래요.
네.
네. 이게 그래서 이렇게 장난삼아 얘기할 때가 있어요.
네.
딱 한 명만, 여배우 한 명만 있었어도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달라졌을 텐데.
그치, 이거 좀 관리하는 직원이라든가.
그렇죠. 예, 그리고 이게 또 그런 게 있잖아요. 왜 동물들의 무리에서도 되게 <laughs> 그 여성, 예.
네.
그래, 이 이성적인 친구가 한 명이 있다면 또 잘 보이기 위해서 뭘 더 뽐내기도 하고 뭔가 서로 선의의 경쟁이 더 붙을 텐데 그런 게 없으니까.
음향의 조화. 예, 예. 예, 예, 예.
연습을 할 때 이제 보통은 이제 제 연기를 더 뽐내고 내 연기력을 더 <laughs> 보여주기도 하고 이런 그런 욕망, 의욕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 연습을 하는데 어느 순간 어느 날 제대로 어떤 감정이 확 밀려왔어요. 근데 이거 지금 여기서 보여줘봐야 뭐하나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순간에.
야.
그렇지.
내가 지금 여기서 이거 보여줘봐야 뭐하나?
그래.
굳이 왜?
굳이 얘네들한테 이걸 내가 왜 보여줘?
맞아. 맞아.
그러면서 그냥 좀 그걸 날려버리게 되더라고요.
이 샌드백이 앞으로 어떻게 성장하실 수 있을지 기대하는 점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초연 배우들로서.
저는 이 극단 혹시 여기 대표님들한테 굉장히 큰 격려와 응원을 보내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불호로 갈릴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그런 작품을 또 내놓았으니 지금 대학로에는 사실 대세가 지금 남자 여성 관객들을 위한 초점을 거기에 맞춘 그냥 그런 류의 공연들이 많잖아요.
네.
근데 이런 작품을 내놨다는 것 자체가 이미 엄청난 도전이자 모험이고.
그 대표님 계신 것 같아요. 박수.
아, 그럽니까?
그러면.
그거 보고 계셨군요.
네네, 박수. <laughs> 마치 없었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저는 있는 줄 몰랐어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연극 샌드백. 야, 저리가!
원투!
저리가!
원투!
연극 샌드백 진짜 재밌습니다. 네.
오.
너무너무 유쾌한 장면도 있고, 또 갑자기, 이건 무슨 장면이지? 다음 이야기는 어떻게 되지? 너무너무 궁금하실 겁니다. 제가 다 이야기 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 정말 이건 숨겨야만 되는 거거든요. 끝났다고요? 벌써요? <laughs> 아닙니다. 여러분, 끝날 수 없어요. 꼭 보러 오세요. 신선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난 알았지, 승리의 맛. 그녀가 가르쳐준 달콤한 그 욕망, 더 높은 곳에 날 이끄소서. 승리의 여신
올여름을 정복할 대작 공연 뮤지컬 나폴레옹입니다.
증인을 서주십시오.
세계의 영웅 나폴레옹과 그의 연인 조세핀, 그리고 나폴레옹을 이용하려 했던 정치가 탈레랑.
우린 결혼할 겁니다. 바로 지금. 자네들은 무슨 소리를? 전장이란 위험한 곳이죠. 승리의 여신 없이 어떻게 전장으로 갈 수 있겠습니까?
세 사람의 야망과 갈등 그리고 사랑의 대서사시가 뮤지컬로 찾아왔습니다.
오, 신부가 몽블랑산인데요.
그냥 시작해.
예, 파리 행정당국을 대표하여 오늘 이 두 사람이 바로 이곳 파리 이지구에서 예, 부부가 됐음을 선언합니다.
짧게.
아시아에서는 최초로 선보이는 이 작품은 나폴레옹 역을 맡은 임태경, 마이클 리, 한지상을 비롯해 모든 배역이 가창력이 출중한 배우들만 캐스팅돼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데요.
시작합니다. 거기 움직이고 우리 또한 출정 준비 모두 완료. 하지만 러시아는 모든 걸 얻기 위한 시작에 불과. 온 세계를 열어주는 관문, 최후의 성전 위한 최초의 땅.
분명 어떤 자들은 당신의 평가에 가혹할 것이요.
나 정말 나를 뭐라 할까?
호평받았던 원작의 스토리와 웅장한 음악에 캐릭터를 보강하고 새로운 무대 의상 안무를 접목해 스펙터클한 무대가 펼쳐지는 뮤지컬 나폴레옹. 18세기 유럽, 혼란스러웠던 프랑스의 일개 군인에서부터 황제의 자리에 오른 나폴레옹의 파란만장했던 삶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매 순간 불가능에 도전하는 느낌이었고요. 저희는 끊임없이 발전할 것이고 계속 불가능에 도전할 것입니다. 그런 저희를 꼭 지켜봐 주십시오. 끊임없이 달릴 겁니다.
올여름을 강타할 화제의 뮤지컬 나폴레옹은 오는 10월 22일까지 샤롯데 시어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여름의 겨울왕국, 새하얀 은반 위에서 펼쳐지는 아름다운 명작 발레. 2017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아이스 발레단 내한 공연입니다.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국립 아이스 발레단이 내한 공연 20주년을 맞이해 명작 발레 백조의 호수와 잠자는 숲속의 공주를 선보입니다. 올해는 발레단의 창단 50주년이기도 해 더욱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다는데요. 발레 단원들의 평균 연령은 낮아지고 연기력과 기술력은 한층 발전해 전통 발레의 우아함은 살리고 다이내믹하고 역동적인 안무로 국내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예정인데요. 1998년 예술의 전당 오페라 극장에서 초연한 뒤 20년간 30만 명의 한국 관객이 관람해 스테디셀러로 자리매김한 러시아 국립 아이스 발레단의 내한 공연. 올해는 대구에서 시작해 부산, 서울, 고양, 용인, 창원, 울산, 인천까지 총 8개의 극장에서 공연됩니다. 올여름 무더위를 물리칠 공연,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국립 아이스 발레단의 내한 공연을 보시는 건 어떨까요? 전국 투어는 8월 5일과 6일 대구 계명아트센터부터 시작됩니다.
그렇게 사랑이 온지 몰랐어. 기대어 울기만 했잖아. 이런 내 눈물이 너의 가슴으로 흘러 아파하는 널 나는 밀어냈었지. 사랑은 떠난 후에야 아는지 곁에 두고서 헤맨 건지 이제야 알겠어. 너에게 기대어 울던 그 순간들이 가장 행복했었던 날.